나이스! 일로와, 너 일로와.
나이스, 이거지. 이게 레넥톤이야. 요네 뭐가 좋냐? 애니비아 해도 되냐?
아, 아니요.
아, 레넥톤. 나 레넥톤 해야지.
확실해? 레넥톤 별론데? 우리 사람이 한 명밖에 없는데 우리 팀에?
이즈리얼.
다 동물이야.
<laughs> 이즈리얼 조련사야? <laughs> 새끼. Invade 가세요. 아, 조련사가 안 오는데? 그럼 우리가 날뛸 수밖에 없지. 야, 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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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도망쳐 도망쳐.
와우!
오, 오, 오.
와우!
아, 미안. 아, 이거 한다고? 어, 맞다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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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나이스. 해, 해, 해. 아, 아트록스 뭐야, 씨발. 언제 왔어?
아, 또 거기 있어?
어.
텔 탔나봐.
텔 탔나 봄. 아니, 나 W를 왜 안 썼어? 아니, W 왜 안 써지냐?
다음 판 칼바람이냐?
<laughs> 아무런 직다. 아니, 아, 어이없네?
와, 이거.
아, 강신 있으면 이길만한데. 아, 진짜 미치겠다.
와.
아,
와. 우리가 우리 탱커 엔딩이라. 내 이름 안 불러줬다. 고마워.
뭐야, 너 나랑 비슷한데? 나도 가봐야겠다. 3인격이면 되겠지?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뭐야, 이거? 뭐야? 아, 나이스. 이거 올 사람.
와.
와줘야 돼, 와줘야 돼.
야야야, 나 강타 붙었어.
아니, 나이스.
아, 잡았다 이거.
나이스! 어, 내가 먹었네.
전령까지 먹었지 우리.
어.
이렇게 전세 역전 되나요?
오케이. 선혈 포션 나왔다.
성장했어? 이제 요네 이길 수 있어?
어.
<laughs> 어이, 어깨 피고 말 더듬지 말고.
<laughs> 어!
<laughs> 살짝 목 잠긴 것 같은데 울어가지고.
<laughs> 누구한테 말하지 마라.
여기서 이즈 그만 주고 한마디 하면 미친놈이겠지? <laughs> 너무 마렵다. 이제 그만 주고.
죽었나? 한 팀! 하! 너무 아까워.
아,
이 새끼 있을 것 같아. 뒤에 뽀삐. 아, 씨발, 잠깐만.
오! 오! 아, 뽀삐! 제발! 아, 뽀삐가 왜 오냐고, 여기서. 아니, 뭐하냐.
머선 내리고. 영준아, bottom 갈 수 있냐?
잠깐만. 잡았어. 어떻게 했어, 나. 어떻게 했노? 오호! 살았노. 오, 살았다.
나이스! 일로와, 너 일로와.
나이스! 이거지! 이게 레넥톤이야. 네, 안녕하세요.
아, 망했다.
뭐야.
나 망했어, 망했어. 와.
고마워. 안돼, 이즈리얼, 이즈리얼.
야야야야, 간다.
아, 이즈리얼 저는 병신 새끼 저거 뭐하냐고 계속.
망했다.
간다.
계속, 계속 이러고 있네.
아, 저거 못 잡냐? 나 살아나긴 해.
뭐야?
나이스.
어? 어? 이걸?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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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와봐, 와봐. 좀 센데? <laughs> 센걸?
우리 개쎄.
나이스 잡았다. 나이스. 베인 플 뺐나? 베인님 플 빠졌나요? 오케이. 빠진 거야 저거. 저 무조건 빠졌다.
와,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?
아, 이거 아, 이즈리얼 저렇게 잘리면 안 돼. 아, 이즈님. 아니, 이즈리얼아.
텔타, 텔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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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텔탄다?
들어가자, 들어가자. 람버스, 람버스 보자해, 보자해. 아,
나이스, 베인컷, 베인컷!
나이스. 요네 뭐야? 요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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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네.
아, 뒤에, 뒤에, 뒤에 도와줘. 뭐야, 와, 나만. 아.
뭐야, 너 어디 갔어? 나는 이즈리얼아, 넌 조용히 해. 넌 지금 말할 권리가 없단다. 우리 한올 남은 머리카락 지켜야지. 뭐야 이거? 디디디디디. 쏴, 쏴, 못 오냐?
뭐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 야, 졌는데? 어?
아, 아니야. 몰라, 버텨, 버텨, 버텨.
뭐야. 나이스!
하엔! 그렇지. 베인, 베인, 베인 뒤에 있다.
야, 베인, 베인, 베인. 여기 있다, 베인, 여기 있다.
아, 못 잡았는데?
어? 야, 람보 갔다, 람보 갔다.
도발, 도발, 도발.
나이스, 야.
나이스, 나이스. 되냐?
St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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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un만 걸어, 스턴만 걸어.
없어, 없어, 스턴. 아, 미드 밀자, 그냥.
야, 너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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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미드 밀어, 미드 밀어, 미드 밀어.
집 지켜.
야, 람버스 봐, 람버스 봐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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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그냥 도망가. 이즈리얼 없다? 그냥 째야 되는데, 이거.
아, 오케이.
아니, 이게 왜 사냐고.
망했다.
아니.
오, 얘 좀 센데?
아, 이거 결국 지네. 아, 씨.
<laughs>
오케이, 요네 패드립 신고. 아, 이거 이길 수 있어, 진짜로.
아, 사람 이겼는데, 아쉽다, 아쉽다.
아깝다. 응.
요네 패드립 먹어라.
자기도 존나게 못하면서 초반에 몇 번 죽었다고.